싱글맘?
반 애가 열다섯 명밖에 안 됐어요.
음,
근데 거기서 제가 아는 애도 저희도 그렇고 아빠가 키우는 분도 있었고.
우리 어린이집에는 일곱 명이 있는데 그 중에 세, 세 집이
많구나. 싱글맘이야?
네, 그러니까
너무 많구나.
되게 많아요.
싱글로 결정되는 중대한 이유가 경제적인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많이 차지를 하겠죠.
음, 제일 큰 것 같은데.
음, 엄마들한테 경제적인 거가 굉장히 힘들 수 있겠다. 그쵸? 개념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저 같은 경우가 삼십 대부터 취직이라는 걸 안 해봤던 사람이야. 선택을 한 거죠.
자체적인 사업.
어, 자영사업을, 개인사업자 이런 것들을 내니까 인터넷 쇼핑몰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특정 환경을 이런 뭐 건물이나 아니면 가게나 이런 것들을 오픈하지 않고 내가 가진 기술을 활용한 거지. 경제적인 부분이 좀 어려워. 그 원인에 내 생각에 문제가 있진 않았을까? 돈 버는 것에 대해서 어디를 가야 돼, 어디를 출근해야 돼, 직장을 취직해야 돼, 이런 쪽만 생각해 보지 않았을까? 몽골을 간 적 있어요. 몽골 너무 아름답거든. 내가 다시 가고 싶은 나라가 몽골이야, 사실은. 그런데 거기 개발이 안 돼 있잖아요. 온통 이게 천연자원이야. <laughs> 국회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천연자원을 땅채로 그냥 다른 나라에 판대. 막 자원을 판다라는 거죠. 그런데 국민들은 자원을 활용을 못하니까 어떻게 해? 가난하게 사는 거잖아요. 싱글맘들도 가지고 있는 기술들이 다 있단 말이지. 그런데 내가 고정관념, 나는 취직을 해야 돼, 나는 어디에 출근해야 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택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 편집 공부를 한 거긴 한데 수익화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좀.
음. 음. 수익화 부분에 대해서도 사업이란 쪽으로 접근을 못하는 거지.
네, 맞아요.
작게 시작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백만 원도 사업이고 천만 원도 사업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저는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었어요. 일반인들이 정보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나는 그 당시에는 스팸 메일이 막 왔을 때인데 지금 같은 스팸 메일이 아니에요. 기능성 화장품 이런 것들도 많이 왔었거든. 내가 한번 어떤 걸 써봤어요. 근데 그 화장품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 그 업체에서 전화하는 거예요. 나 이거 취급해 볼 수 있냐?
어,
조건이 어떠냐고. 그냥 오픈해서 그거 하나 갖다가 했는데 잘 됐어요. 내 상품을 많은 사람들이 봐야 되잖아요. 뭐 어디다 가서 보여줄 거냐요. 그래서 우리가 광고비를 검색 키워드를 사는 거잖아요. 화장품 만든 키워드는 되게 비싸요. 지금도 엄청 비쌀걸? 자본력이 없는 사람은 그런 걸 사기가 쉽지 않아. 돈이 일단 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있는 커뮤니티를 활용해야지. 그래서 다음 카페, 네이버 밴드, 그다음에 블로그 시대마다 이렇게 흘러가요. 그 에스엔에스 쪽은 이렇게 흘러간단 말이지. 지금 유튜브잖아요. 이제 블로그도 이렇게 이렇게 좀 가라앉는 시대라고 얘기하더라고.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돈을 벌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야지 그 생각이 있어야 돼. 일 차로는. 내가 직장에 들어가고 싶어. 그럼 직장 리스트를 찾게 되고 그 직장이 원하는 자격증이 필요해. 그럼 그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노력을 하잖아요. 그 직장에 가서 받아오는 돈이 내 생활비 버는 거예요, 사실은.
그럼 내가 돈을 벌고 싶다. 내가 어떤 아이템을 하면 좋을까? 아이템을 찾아야 되잖아. 상품으로 할 건지 아니면 무형으로 할 건지. 시대가 워낙 달라졌으니까. 예전에는 우리가 폭이 좁았잖아요. 이런 분도 봤어. 유튜브에 보면 별의별 사례들이 많잖아요. 그림을 그려서 파는 사람도 봤어.
음,
어. 근데 그분이 돈을 되게 많이 번다고 그러더라고.
해볼까요?
원래 할 생각 안 했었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방법을 한 번, 두 번 찾다가 잘 안 되거든. 잘 안 찾아지거든요. 그런데 그 길의 선상에 계속 있으면 찾아져. 옛날에는 방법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지금은 다 있어. 정말 우리는 이제 인생을 살면서 진짜 하고 싶은 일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좀 나중으로 돌려놓고 돈에 포커싱이 돼서 내가 일을 하고 그 돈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잖아요. 나는 전 세계 여행하는 게 꿈이었고 머무는 여행 좋아해. 그 머무는 여행을 하려면 시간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잖아. 어느 정도는 만들어 놓고 또 그런 걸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런 생각들을 계속 하다 보면 그런 길로 가게 돼 있어요. 지난번에 내가 미션 얘기 많이 했잖아요. 인생은 미션이다. 예를 들어서 신이 이 사람이 여기까지 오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중간에 방해 작업권들이 많아요. 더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어, 이 길이 좋은 거야.
음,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얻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유혹해야 되잖아요. 안 좋은 걸 가지고 포장을 해서 예쁘게, 그, 결국은 나쁜 건데 과자 같은 거 있잖아요. 맛있잖아. 달고 맛있고 포장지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먹게 되잖아요. 근데 그 건강을 잃어버리게 하잖아. 똑같다니까요. 인생도. 중간에서 막 그 하면은 글로 끌려가는 사람 대부분은 이제 거기서 많이 끌려가요. 일 단계에서 끌려가는 사람, 이 단계에서 <laughs> 끌려가는 사람. 이 길을 계속 못 온다니까. 그래서 책도 읽으라는 얘기고 좋은 사람 만나라는 얘기고 이게 좋은지 나쁜지 분별하고 구별해야 되고 막 유혹하면 그걸 또 가지치기도 할 수 있어야 돼. no라고 할 수 있어야 돼요. 뭐 무조건 yes yes 하는 거가 좋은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집이 깨끗하려면 많은 것들이 정리 없애야 되잖아요.
네.
몇 년 동안 안 입었어. 그런데도 못 버리잖아. 언젠간 입을 것 같아. 근데 언젠가 안 입어. 생각을 바꿔야 되죠. 내가 안 입는 옷들은 빨리 회전을 빨리 시켜야 된다. 누군가가 입을 수 있잖아요. 이왕이면 내가 안 입을 거니까 새 거 주자. 이거 좀 아깝긴 한데 라고 생각하면서 그때 줘요. 신혜라 씨는 그런 얘기 있더라. 집에 이런 그 박스가 있대요. 안 입는 거는 그냥 다 넣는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거기 아름다운 재단이나 이런 식으로 옮겨가게. 나한테는 필요 없는 거지만 딴 사람한테 필요한 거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거에도 기술이 필요한 거죠. 돈을 벌려면 이런 제거 기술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유혹도 엄청 많아. 네, 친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친구가 유혹이 될 수 있잖아요. 친구랑 맨날 놀아야 되고. 근데 돈을 벌려면 자기만의 시간도 굉장히 많이 중요해요. 좀 외로운 게 좋은 것 같아. 사람을 통해서 얻는 것도 있지만 나 혼자 있을 때 얻어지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나를 계속 응원해야 돼요. 나를. 지금까지 내가 자신감이 뿜뿜하지 않고 그 다음에 좋은 생각을 많이 못했다. 좋은 결정을 많이 못했다. 내가 좀 나약했다 라고 생각하면 나한테 맡기면 안 돼.
그 책을 읽는다거나 동영상을 계속 읽는다거나 그런 걸 지속해야 되는 거예요.
아.
계속. 좋은 책. 내 생각을 바꿀 수 있는 책. 나한테 맡기면 안 돼. 이제는. 내가 좋은 생각을 안 했던 사람이다. 그러면 나한테 맡기면 안 돼. 다른 방법을 찾아야 돼. 사람한테 얻는 것보다는 나는 책이 좋더라고. 책이 또 책을 소개해줘요. 그럼 그런 것들을 연결해서 읽다 보면 어, 내가 바뀌는 것 같아. 그리고 나서 실행하고, 그리고 나서 어, 지금 돈 버는 쪽으로 관심 가지고.